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전체험관에서 응급처치를 가르치고 있는 울산소방본부 교관 김보영입니다.
나장미
만나서 반가워요.
반가워요. 오늘은 자동심장충격기에 대해 배워볼 텐데요. 자동심장충격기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심장 충격기는 환자에게 패드를 붙여놓으면 환자의 심장 상태를 자동으로 분석하고 필요에 따라 전기 충격을 줘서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의료기기입니다. 심정지의 원인이 되는 불규칙한 심장 리듬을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럼 자동심장충격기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전원을 켜주세요.
성인 모드입니다. 침착하게 음성 지시를 따르십시오. 환자의 상의를 모두 벗겨주십시오. 필요하다면 상의를 찢어도 괜찮습니다. 제품 하단에 있는 패드를 꺼내어 주십시오.
음성 안내에 따라 패드를 양쪽 가슴에 붙여줍니다. 기기에서 분석 중입니다 라는 멘트가 나오면 환자에게서 떨어진 후 모두 물러나세요 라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심전도를 분석 중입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환자의 심장 상태가 어떤지 분석한 후 전기 충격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기계는 자동으로 충전을 시작합니다. 충전이 되는 동안 환자에게 다가가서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세동이 필요합니다 라는 멘트가 나오면 주변 사람들이 환자에게서 모두 떨어졌는지 확인한 후 깜빡이는 번개 표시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때 환자 몸에 손을 대고 있으면 감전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심폐소생술 실시.
전기 충격을 주고 나서 다시 심폐소생술을 2분간 시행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2분마다 환자의 상태를 분석하니까 구급대원이 도착하거나 환자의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계속 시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심장이 멈춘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줘서 정상적으로 심장 리듬을 찾도록 도와주는 자동 심장 충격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자동 심장 충격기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두면 위험한 순간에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